아난다야, 때 아닌 때에 타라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하늘에서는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져도 그건 나에 대한 참다운 공양이 아니다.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할 때에 그것만이 나에 대한 참다운 공양이다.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의 참다운 공양이 당신을 구원합니다. 당신의 진실한 믿음의 신행이 당신을 구원합니다. 부처님께서 쿠시나가라에서 마지막으로 아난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어떻게 공양하는 것이 부처님께 공양하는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어떤 공양도 그냥 공양일 뿐이라는 거예요. 참다운 공양이라고 하지 못한다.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할 때에 그것만이 참다운 공양이다 라고 부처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할 때에 그것만이 당신이 부처님께 올리는 참다운 공양이 됩니다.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하지 못하는데, 아니 신행하지 않는데 팔만대장경을 달달달달 앞뒤로 외운다 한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신행하지 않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부처님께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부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생명이 되고 내 가족에게 생명이 되고 네가 사는 세상에 생명이 될 때 그것이 부처님에 대한 공양이라는 거예요. 붓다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생명이 되지 못하고 당신의 가족에게 생명이 되지 못하고 당신이 사는 세상에 생명이 되지 못하는데 당신이 올리는 공양이 당신에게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지만 공양을 받는 부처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당신에게만 의미가 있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죠? 정작 공양받는 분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데 당신에게만 의미가 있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당신은 참다운 공양입니까? 지금 당신은 참다운 공양을 올리고 있습니까? 혹시 사삼팔정의 고가를 쓰고 붓다의 말씀을 방기하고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선팔정의 고가를 쓰고 자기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고 있지는 않는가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내가 전에 그랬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선팔정의 고가를 쓰고 이 우빤야 스스로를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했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회심한 거예요. 내가 회심해서 보니까 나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했더라 이 말이야. 사선팔정의 고가를 쓰고 팔만대장경을 달달 외운다 한들 세상의 생명이 되는 건 고사하고 세상의 독만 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조선조 500년 동안 유자들이 대동사회를 방기하고 성심정의의 국가를 쓰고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던 것과 무엇이 다른가? 조선 500년 동안 유자들은 대동사회를 방기했어. 유교가 이루고자 하는 세상인 대동세계를 방기하고 성심정의의 국가를 썼지. 입만 열면 성심정의만 외친 거예요. 성심정의의 국가를 쓰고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했지. 조선조 500년을 백성을 헐벗게 하고 굶주리게 하고 백성들의 눈에서 피눈물이 흐르게 한 자들은 모두가 배운 자들이었어요. 주자대전을 달달달달 이뤘지만 정작 그들에게는 대동사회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오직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성심정의의 고가를 쓰고 자기 자신을 속였고 세상을 속였죠. 지금 사상팔정의 고가를 쓰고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고 있지 않는가? 입만 열면 팔만 대장구절을 줄줄줄줄 내뱉지만 정작 자신의 삶에서는 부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죽고, 당신의 입에서는 졸졸졸졸 부처님이 말씀이 나오는데 부처님의 말씀이 당신의 입에서만 나오면 죽는다 이 말이에요. 회심하라. 회심하지 않으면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다가 또 이 생에서도 그렇게 죽을 거야. 전생에서도 그렇게 죽었고 내생에도 또 그렇게 죽을 것이고. 알을 깨지 않으면 어떻게 병아리가 되나?
알을 깨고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생명이 되나? 점이 선이 되게 하고 선이 면과 체가 되게 하라. 점이 선이 되지 못하니 면이 될 수 없고 체가 될 수 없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점이 선이 되는 세계, 선이 면과 체가 된 세계죠. 점이 점으로 만 남아있으면 어떻게 면과 체를 이룰 수 있는가? 그래서 부처님께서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할 때에 그것만이 참다운 공양이라고 하십니다. 당신이 참다운 공양을 하면 당신이 구원받습니다. 참다운 공양을 올리는 사람이 구원받죠. 복잡하고 어려울 게 없습니다. 당신의 참다운 공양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예요. 당신의 진실한 신행이 당신을 구원하죠.
그 무엇이 당신을 구원하죠? 아니요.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당신을 구원하지 못해요. 당신의 참다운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예요. 당신의 참다운 공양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예요. 당신의 참다운 공양이 당신을 구원하고 당신의 진실한 믿음의 신행이 당신을 구원하는 거예요. 당신의 진실한 신행, 그 신행이 당신의 가족을 구원하고 당신이 사는 이 세상을 구원하죠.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할 수 있는가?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하고 있는가? 왜 부처님께서 쿠시나가라에서 이 말씀을 안 한다고 하셨대요? 불교에서는 초전법륜이라는 걸 참 많이 내세워요. 처음에 부처님이 하셨다는 그 설법, 그걸 굉장히 내세워요. 내가 감히 말하건대 내가 백주대낮에 벼락을 맞아 죽어도 내가 감히 말하건대 부처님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하고 기준이 되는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아난다야, 때에는 때에 사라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하늘에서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져 그건 나에 대한 참다운 공양이 아니다. 진심으로 믿음으로 신행할 때 그것만이 나에 대한 참다운 공양.
부처님이 깨달아 먹고 처음에 설한 설법이 모든 기준점인가? 그게 기준점이 되는 게 옳은가? 아직 덜 익은 이야기도 아닌가? 아직 설이 익은 이야기 아닌가? 내 말은 땡감이라 이 말이야. 홍시가 아니라는 이야기야. 땡감이지. 부처님께서 45년간을 설법하고 마지막으로 하신 그 말씀이 결론이야. 설익은 이야기를 기준으로 삼으니 모든 것이 설익어버리는 거야. 농익은 것이 기준이 돼야 모든 것이 익지. 그러니 다 날려버리는 거야. 바람 앞에 다 날리는 제대로 익지 못한 곡식처럼 되는 거야. 잘 익은 알곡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부처님의 말씀이 세상에서 생명이 되지 못하는 거야. 도리어 세상을 기망하고 자기 자신을 기망하고 회심하지 않으면 평생을 다리 꽂고 앉아서 수행한다고 있어봐야, 평생 염불한다고 해봐야 그 사람이 가는 곳은 지옥의 불구덩이야. 마지막으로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져야 그때 후회하지. 그러나 그때는 늦어. 세치혀가 유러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지옥의 불구덩이가 봐줄까? 가장 먼저 유려한 그 세치혀를 태우지. 진실한 믿음으로 신행을 하는 게 수행이고 기도입니다. 일상의 삶에서 그게 이루어져야 되죠. 내가 그래서 아까 조선조 500년 동안 유자들이 성심정의의 고가를 쓰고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했다고 합니다. 불교가 2500년 동안 자신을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해왔던 것이고, 부처님이 세상을 기망한 게 아니야. 자칭 부처님의 제자들이라는 자들이 세상을 기망했던 것이지. 세상을 기망하려면 자신부터 기망을 해야지. 자신을 기망하지 않고 어떻게 세상을 기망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사선팔정의 고가를 쓰는 거예요.
붓다의 말씀. 당신의 삶에서 생명이 되고 세상에서 생명이 되고. 정진이라는 것은 바로 그게 정진입니다. 그게 수행이고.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왜 어렵게 생각하려고 하나? 지금 당장 회심하면 되는 거다. 세상을 속이려니까 어렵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이 속지. 그래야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돌아온 탕자가, 이 돌아온 탕자 우빠냐가 당신에게 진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아까 이야기했죠. 사선발정의 고가를 쓰고 우빠냐를 기망하고 세상을 기망하고. 이 세상에서 말입니다. 제일 슬픈 게 무엇인지 아세요? 세상에서 제일 슬픈 거. 남에게 기망당하고도 기망당하지 줄 알지 못하는 거. 그게 세상에서 가장 슬픈 거예요. 내가 죽는 게 세상에서 가장 슬픈 게 아니라 기망을 당하고도 기망을 당한 줄 모르고 감사합니다 절하는 것이 가장 슬픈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사페사타 발랑바타 빠찌가난짠 아람타난짜지나 산나미 사빠구르케야타자토 수키타 히나라 부타사사나 아로카 수키타 호타 사페 사빠부타노베나 사빠담마누베나 사빠상카누베나 사다수티 바안투. 붓다의 실력으로 그대에게 구원의 축복이, 담마의 실력으로 그대의 가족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상가의 실력으로 그대와 함께하고 있는 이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아라항 사마사무토 바가와 붓당 바가완땅 부토미나토 부처 스와카토 바가와타 담모 담망 담모미나토 담마제 수바디판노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상강나마미 상고미나토 상가에 의지하겠습니다.